저희에게도 이런 힘을 베풀어 주시다니 마음씨가 넓은 분이실까요?
이 싸움을 끝내주겠어.
아, <laughs> 실수로 주셨더라도 상관없어요. 한 번 베푼 이상 낙장 불입이랍니다.
순식간에 끝내죠.
버러지 같은 놈들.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대수롭지가 않은데? 아주 작살을 내놨어.
나갈 수
훌륭하오. 이외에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여전히 무섭고 겁이 나. 그럼
괜찮아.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소각되었습니다.
두드려 패.
정 속에서 타올라라.
오, 아,
망, 망설이면 나갈 수
아, 엄청난 공격이었어.
놀라운 한방이네요.
그녀 말만한 걸.
자극제라도 맞았나?
한 번에
적군이 더 강해진 것 같아.
타오르시게.
이제야 실력을 좀 내시네요.
나갈 수
밀어붙이려면 지금이야. 승리가 눈앞에 있거든. 아, 훈장은 사양이다.
나갈 수 없어.
괜찮아.
이 공격은 꽤 먹혀든 것 같아요.
해체 억압. 진행하게 장면.
보냈고. 괜찮아.
나갈 수 없어.
이제 난
일발장전. 안심이다. 고통은 없어.
방금 전에는 굉장했다고.
격정
베르게 그 인간도 이건 인정할걸?
타올라라.
괜찮은 공격이네요.
걷잡을 수 없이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타올라라.
유효타. 좋아. 계속 집중하지.
소각되었습니다.
방금 전에는 굉장했다고.
순식간에 끝내죠.
그 인간도 이건 인정할걸?
나갈 수
다들 첫 여정을 시작했을 때보다 정말 강해지셨네요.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지금은 감회가 새로워요.
다들 힘이 솟는 것 같네요. 순식간에 끝내죠.
이 싸움을 끝내주겠어.
달려들면 딱 좋겠어요.
평범한 적은 아닌가 보네요.
한 번에 끝낸다.
방심하지 말고 제대로 막으셔야 합니다.
일발장전.
돌시네아도 퍼레이드의 마지막이면 정말 화려한 장면을 준비하면서 다른 의미 아니야.
화격검.
과연 아무렇지도 않아.
이 격정 속에서 타올라라.
그러니 우리도 아무런 위협 없이 대처할 수 있을 것일세.
유효타. 좋아. 계속 집중하지.
여전히 무섭고 겁이 나.
꿈은 끝났어.
그럼에도 멈추고 싶지 않아.
꿰어놓겠어. 으아!
가능하면 다치시지 않게 싸우셨으면 좋겠어요.
순식간에 끝내죠.
끝내. 정수하리. 적확한 한입이었소.
유효타 좋아. 계속 집중하지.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완벽한 한방. 시원한걸?
아름다운 가시가.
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타오르시게.
조금씩 끝이 보이네요.
개체 억압 진행하겠습니다.
훌륭하오. 이외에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없군.
예사롭지가 않은데? 아주 작살을 내놨어.
한 놈 보냈고.
본인이 방금 뭘 본 것인가? 오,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타오르시게.
오, 아, 이런.
소각되었습니다.
괜찮아.
아무튼 놀라운 한방이네요.
이젠 안 아플 거야.
여관에 가면 또 한참을 떠드시겠네.
이렇게 다 함께 모인 게?
바리에게 해줄 이야기가 또 늘었군요.
다가오지 마세요. 이 불꽃은 어디까지라도 번질 수 있어요. 개체 억압 진행하겠습니다.
아!
감내해야 할 고통입니다.
한 몸.
걷잡을 수 없이 타올라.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아, 여기선 이런 공격이 잘 먹히는군요. 제가를 처음 진 형 누나들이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아, 그러니까 어디가 비슷하냐면, 아, 힘을 얻은 분들 특유의 분위기가 똑 닮았답니다.
순식간에 끝내죠.
시계.
격발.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이 목마름
두드려 패.
탱고다. 아, 옛날 버릇이. 적사살 좋아.
화격검.
이 공격은 꽤 먹혀든 것 같아요.
격발.
약점을 잘 노리셨습니다. 이제 해결사의 전투법도 익숙해지셨네요.
뭐, 현명한 판단이요.
이 격정 타올라라.
저들이 추풍과 같이 흔들리어 보다 유리하지 않겠소.
여전히 무섭고 겁나. 그럼에도 멈추고 싶지 않아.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지면이 흔들거려요. 마치 파도가 치기 직전에 힘이 뭉치는 것처럼.
이 격정 속에서
한 발을 위해
타올라라.
좋아. 어, 방금은 전략의 승리야. 계속 밀어붙이자.